현재 전략은 북단에서 힘을 아끼고 남단에서도 힘을 아끼는 겁니다. 현재 시각 10시 10분이고 한강 10바퀴를 목표로 무정차로 먼저 5바퀴 돌려고 합니다. 5바퀴까지는 가능한데 10바퀴, 아니 5바퀴 이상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. 일단 첫 바퀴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10시 49분, 반포를 지나서 잠실철교 지나가고 있고요. 오늘 역시 사람이 많고 연휴 마지막 날이라 지금 이 정도면은 오후 되면 날씨 더 풀리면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것 같은데, 보급품은 햄버거 하나랑 양갱 4개인가 5개인데 이걸로 아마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5바퀴 넘으면 아마 한번 매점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파워는 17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, 그 이하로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평균 와트가 한 예상으로는 150, 완주하면 130, 140 정도까지도 떨어질 것 같은데 체력보다 아마 멘탈부터 깨지기 시작할 겁니다. 10바퀴 일단 잠실철교 지나갑니다. 현재 한 바퀴째 55분 걸렸고요. 남단보다 북단이 더 역풍입니다. 사람은 여전히 많고 출발할 때보다 바람이 더 세졌습니다. 현재는 첫 바퀴 돌았을 때는 뚝섬 구간만 역풍이었고 나머지는 거의 순풍이거나 측면에서 부는 바람으로 이제 원활하게 200와트 이하 한 180, 160으로도 30 정도는 유지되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양갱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세 바퀴째에서 혹은 그 이상에서 컨디션만 좋으면 햄버거를 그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양갱은 4개인가 5개 있어가지고 아마 두 바퀴에 하나씩 먹을 것 같은데 이걸로는 분명 봉크를 막지 못할 것 같습니다. 5바퀴 내에 다 먹어버린 다음에 보급을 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12시 1분, 두 바퀴 째고 이제 세 바퀴 시작했습니다. 현재 옥수 지나가고 있고 사람이 이상하게 많이 줄어들었어요. 날씨 정말 좋고 바람도 좋고 나는 안 좋고 어김없이 세 바퀴째. 몸이 풀리는 것 같으면서도
Nope.
두 번째 돌 때보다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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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좀 다리가 풀린 것 같아요. 아직까지 뭐 다리에 문제는 없는 걸로 하고, 또 체크할 거는 심박을 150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철교가 그나마 사람이 적어가지고 햄버거 보급하는 걸로. 아, 힘들어. 현재 시각 12시 57분이고 세 바퀴 돌았습니다. 거리는 76km째고 평속은 28에서 27대로 내려왔습니다. 심박수는 아직까지 150대는 유지되고 있고 파워도 나오긴 하는데 뚝섬 이후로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. 와우. <laughs> 한강에 사람은 여전히 많고 북단은 지금 역풍이 시작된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힘듭니다. 장거리 다녀오신 분들은 이제 아까 12시쯤에 다 복귀하시는 듯한 팩으로 많이 보였고 지금은 이제 생활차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이게 현타가 온 건지 네 바퀴째 무덤덤하네요. 아마 돌고 나와서 잠철에서 집에 가고 싶어지겠죠. 네 바퀴째에서 잠실철교 전에 편의점에 왔습니다. 지금 페이스가 안 먹으면 봉크가 올 것 같아가지고 콜라 하나랑 햄버거 남은 거 먹고 일단 5바퀴를 통과하게 될 것 같습니다. 5바퀴는 돌 수 있고 당 좀 채우고, 그 다음 문제가 엉덩이가 굉장히 아프네요. 좀 쉬었다가 가는 게 10바퀴를 하게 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4시간 전에 일단 4바퀴는 통과했고요. 3시간 52분 경과했고 2시 4분입니다. 100km도 넘어갔고요. 잠철 전 편의점에서 한번 쉬면서 콜라 먹고 햄버거 남은 거 먹고 다시 안장 위로 올라왔는데 일단 힘은 나네요. 엉덩이는 아픈데 일단 한 번 더 어딘가에서 쉬어야 돼요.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페이스에서 충분히 가능할 것, 6바퀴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한강 북단 역풍 너무 심합니다. 자전거는 아까처럼 그냥 많고 현재 전략은 북단에서 힘을 아끼고 남단에서도 힘을 아끼는 겁니다. 밖에 나온 사람들은 조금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날씨는 해가 아직 중천에 있는 듯한데도 이제 점점 온도가 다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5바퀴 가지야. 5바퀴째고 4시간 30분 달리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각 2시 42분. 콜라 먹어서 그런지 힘이 좀 나네요. 5바퀴 이제 좀 페이스를 많이 낮춰서 달리다 보니까 이제 매년 5바퀴씩 돌았는데 10바퀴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항상 PR 도전 했는데 이번엔 10바퀴라는 새로운 목적을 달성해보기 위해서 되게 기념적인 라이딩이 될 것이라 예상해서 페이스 많이 낮춰서 계속 유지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심박수도 150대 유지하고 있고 파워도 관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도 확실히 떨어지긴 떨어졌어요. 지금 150 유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잠실 지나면서 사고가 있었더라고요. 사람은 멀쩡한 것 같은데 자전거 탄 사람만 혼자 넘어져서 누워있더라고요. 헬멧도 안 쓰고 그냥 들어 누워있어요. 사람도 많이 지나다니는데 자기 목숨 또 자기가 지켜야 되는데 뚝배기는 쓰고 탑시다 좀.
뚝배기.
오늘 라이딩 한 사람 중에 뭐 로드 탄, 특히 뭐 MTB 탄 아저씨 어르신분들은 좀 괜찮은데 유독 로드 타는 아저씨들은 헬멧을 안 쓰네요. 쪽모자나 그냥 캡 하나 쓰고 말더라고요. 날씨도 많이 안 좋아졌어요. 남부지방인가에서 비 온다 그랬는데 지금 6시까지는 8시까지는 달려야 10바퀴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지금 페이스로는. 가족 단위나 그 이상의 단위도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진짜 위험해요. 이렇게 앞에 타고 있고 애기들은 이제 안장 높이가 안 맞죠.
뚝배기.
그러면 페달링 하다 보면은 많이 흔들려요. 그러면 또 언제 튀어나올지 몰라가지고 또 조심해야 되고 킥보드도 뭐 12월부터 이제 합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킥보드도 이제 가능해져서 그 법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더 난장판 될 것 같고 앞으로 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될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. 안 돼! 5바퀴 돌았습니다. 127km 4시간 51분 걸렸고 사람들이 뭐 재미없다고 하는데 그 재미없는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. 재작년에 국토종주하면서 240, 270km인가 탔는데 그 지루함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지금 5바퀴를 몇 번 해봤는데 그 종주를 하고 나서 지금 깨달아 보니까 조금 다른 점이라면 사람이 많은 거, 경치가 이제 계속 똑같은 것만 반복되죠. 근데 국토종주에서는 사람이 없어서 지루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풍경도 좀 눈에 안 들어왔고 지금 멘탈은 아주 튼튼한 것 같아요. 6바퀴는 가능할 것 같고 뭐 8바퀴 돌면은 10바퀴를 돌 것 같은데 체력이 될지 모르겠고 힘듭니다. 이제 보급하면서 탈 건데 새로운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. 파워는 150 찍기도 조금 힘들고 지금 페이스에서 뭐 조금 잘 달리는 사람이 있어도 따라갈 만한 사람이 빠르면 너무 빨라서 못 따라가고 어정쩡하게 타니까 피 빨 사람이 없어요. 오히려 피를 빨리고 있고. 5바퀴는 끝났으니까 컨디션 조절하면서 쉬면서 타려고요. 지금 반포에 섰는데 근육에 무리가 와가지고 마사지하면서 스트레칭하고 있습니다.
정지하겠습니다. 장비를 정지합니다.
장경인대 쪽에 살짝 장경인대염이 왔었는데 딱 그거랑 비슷한 통증이 와가지고 지금 쫄아가지고 다리 풀어주고 있습니다.
안 돼.
이거 걸리면 이제 자전거 접어야 되니까 무조건 멈추는 게 좋죠.
정지시킬 수가 없어.
또 전에 걸렸을 때 3개월인가 4개월 동안 고생하면서 마사지만 하면서 약만 먹고 소염제 먹으면서 진짜 장경인대도 한번 나중에 다뤄볼 건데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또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공부한 자료들이 있어가지고 가볍게나마 짚고 넘어가게끔 그런 컨텐츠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제 다리가 꽤 잠겼어요. 잠겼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잠긴 건 아닌데 잠겼다고 하는 건 뭐지? 봉크는 아니에요. 봉크는 아닌데 잠겼고, 잠긴 건가? 아, 잠긴 건 아닌 것 같은데.
이 뭔 개소리야!